로즈 와일리 City Road. 최화정님이 손님 화장실에 걸어둔 작품은 로즈 와일리의 City Road입니다. 최화정씨는 로즈 와일리의 원화가 어마어마하게 비싸 대안으로 포스터를 구매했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로즈 와일리의 원화 중 하나는 이천이십일 년 필립스 옥션 경매에서 약 사억 원에 낙찰되는 높은 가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미안 허스트 Cherry Blossom. 최화정씨 복도에 나란히 걸어둔 작품들은 데미안 허스트의 Cherry Blossom 시리즈입니다. 최화정은 복도 공간을 벚꽃길처럼 연출하기 위해 포스터 버전을 여러 점 구입했습니다. 만약 이 작품을 오리지널 원화로 구입했다면 이천칠 년 소더비 옥션 기준으로 약 백칠십오억 원이 필요했겠네요. 톰 삭스 Rocket Factory. 최화정 씨 집 거실에 놓인 작품은 톰 삭스의 Rocket Factory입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 작품이 톰 삭스의 엔에프티를 소장한 사람들에게만 판매된 포스터라는 점입니다. 마이클 스코긴스 I Miss You. 최화정은 달큐레이터도 애정하는 마이클 스코긴스의 여러 작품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마이클 스코긴스의 작품 현재 오천만 원가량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요. 고가의 작품을 직접 구매하는 방법 외에도 이렇게 굿즈를 활용해 인테리어를 연출하는 센스가 돋보입니다. 윤병락 사과 시리즈. 최화정 씨 집에는 윤병락의 사과 시리즈가 여러 점 보여집니다. 이 시리즈는 일억 원이 넘는 경매 기록을 가진 윤병락 작가의 대표작입니다. 또 다른 컬렉터의 집이 궁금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달큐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